최종적으로 이 나무를 어, 전정하기 전과 전정한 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전정하기 전에 이 나무의 주관이 어, 굽혀져 있었기 때문에 상당히 주관이 복잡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 가지를 두고 어, 전반적으로 이 굵은 가지를 다 빼서 주관을 세웠습니다. 그래서 주관을 세우고 어, 다시 하단부에 내려와서 하단부에 어, 도장지를 제거하고 주관에 가깝게 붙어있는 결과지를, 결과지로 쓰지 않을 그런 가지들을 일부 몇 개 빼고, 그리고 도장지를 몇 개 제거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중간 부위를 우리가 보게 되면 이 중간 부위에서 어, 여기 강하게 서 있는 그 결과지로 쓸 수 없는 강하게 선 그 도장지를 하나, 한 가지를 빼고 어, 가지에 서 있는 도장지를 한두 개 뺐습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나무의 전정은 한 이 정도로 해서 어, 마무리를 짓고, 혹시 전정을 하시다가 지금 이 상태에서 보시고 또 어, 불만족스러울 때가 있습니다. 그러면 보통 다른 사람들이 다른 사람이 전정을 한 걸 보고 불만족스럽다고 해서 다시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가지에 또 전정을 하게 되는데, 이렇게 가지를 전정하게 되면 굉장히 위험합니다. 왜냐하면 기존에 처음, 처음에 나무 상태를 보지 않은, 않은 상태에서 지금 이 나무 상태를 보고 다시 전정을 하게 되면 굉장히 강전정을 할 그런 위험이 다분히 있기 때문에 반드시 누군가가 전정을 한번 했던 나무는 다시 전정을 안 하는 게 어, 맞습니다. 그래서 강전정이 될 수, 될 수, 어, 강전정이 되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.